지역주택개발 투자 사기 신고 절차는 무엇인가요? 지역주택개발 투자 사기 신고는 단순 민원 접수에서부터 형사고소까지 단계별로 접근할 수 있으며 우선 투자계약서, 입금 내역, 사업계획서 등 관련 증빙 자료를 철저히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이후 관할 경찰서나 금융감독원, 지방자치단체 부동산 관련 부서에 정식 신고서를 제출하고 사건의 성격에 따라 사기죄 또는 부동산 사기 관련 형사처벌을 목적으로 한 고소장을 작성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법률 전문가와 상의해 사실관계 정리, 증거 목록 작성, 신고 고소 내용의 적법성과 설득력을 확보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. 또한 상대방이 이미 재산을 은닉하거나 투자금을 회수하기 어렵게 한 경우에는 신속하게 가압류나 보전처분 신청과 병행하는 법적 대응을 검토해야 하며 이러한 절차적 조치를 통해 향후 민사 형사 사건에서 권리보호와 피해 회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경험 있는 변호사 조력을 통해 초기 신고부터 후속 집행, 소송 전략까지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방안입니다.